자, 다시 여기는 불필요한 문장을 고르시오가 문제였고요. 여기는 이미 그 불필요한 문장이 빠져 있다는 거. 이따 문제를 니네가 풀어봐야 돼. 너네가 아직은 모의고사를 안 풀어봤기 때문에. 자, 1930년대에 이 British 영국이죠. Psychologist는 영국의 심리학자인 뭐뭐 경, 그지? 프레드릭 바틀렛 경이 이렇게 요청을 했대. Ask 목적어 to부정사죠. 자, 요청을 했다는 거야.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얘가 목적어죠. 자, 한번 들어보라고. 이 folktales가 뭐야?
그 민간설화.
민간설화를 들어보래. 근데 그 민간설화가 어느 나라에서 온 거야? 우리나라 말고.
다른 나라.
그렇지. 자기 나라 말고 다른 나라에서 건너온 민간 설화를 들어보고 나서 그런 다음에 리콜은 기억해 내라고 했대. 자, 무엇을? 이 스토리, 이 민간 자기가 들은 다른 나라 민간 설화 이야기를 나중에 at a later date, 나중에 시간이 흐른 다음에 기억을 해봐라 라고 요청을 했대. 참 실험 많이 해. 그치? 아, 이런 실험까지 할, 와, 진짜 똑똑하지 않아? 이런 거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치?
저런 거 돈 많이 들 텐데.
<laughs> Ask 목적어요. to부정사 구고 and then to부정사 구인데 얘들아, to부정사는요 to를 한 번 썼기 때문에 병렬 구조상 to는 한 번만 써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to부정사라는 거, 근데 동사 원형만 써도 된다는 거. 그러니까 요거를 한 다음에 요거를 하라고 요청을 하신 거지, 저 분이. 알겠지? 자, 이제 유찬이한테 내가 이렇게 말한 거야. 유찬아, 너 일본 민간 설화를 네가 한번 들어봐. 그리고 나중에 가서 그 이야기를 기억해서 나한테 말해봐. 이렇게 요청한 거야.
유찬이는 가능할지.
이해되죠? 어, 유찬이 똑똑하니까 가능하지.
네, 아니 저 그렇게 기억력.
근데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좀 기억을 못할 수도 있죠. 자, 봐봐. As you might guess. 야, guess는 추측하다야. 그러니까 여러분도 추측할 수 있다시피 자, 너네들한테 익숙하지 않은 그 스토리, 그치? Unfamiliar 하면은 익숙하지 않은 이 스토리가 아무래도 기억이 잘 안 남어. 나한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날 거야. 자, 뭐만큼은 잘, as 원급 as. 뭐뭐만큼 잘 기억에 남지는 않을 거야. 그치? 익숙한 스토리만큼 내 머릿속에 기억이 잘 남아있진 않겠죠. 당연히. 그치? 뭐 우리나라는 한국 민간설화, 뭐 옛날 호랑이 이야기, 뭐 이런 거 우리 머릿속에 딱 남아있잖아. 그치? 근데 남의 얘기 들었을 때는 쉽지가 않지. 기억을 하기가 나중에. 놀랍게도, 그러나 놀랍게도야. 그러나 놀랍게도.
이 기억의 오류들, 이 에러라는 것은 오류야. 오류. 에러 걸렸네, 오류 걸렸네 이러잖아, 우리가. 이 기억 속의 오류가 뭐 무작위한 것은 아니래. 전혀 막 말도 안 되게 하는 건 아니래. 오히려, rather는 오히려 이 피실험자들, 그러니까 실험 대상자들이야. 얘들아, 이 표현 알아도 너네 subject를 과목이란 뜻과 주제란 뜻으로만 알고 있으면 안 돼. 자, 명사로서는 실험 대상자들이야. 알겠지? 얘네들이 실험 대상자가 된 거지. 실험 대상자들, 뭐 좀 유식한 말로 하면 피실험자들이야. 그러니까 실험을 안 하고 본인들이 실험을 당하는 거지. 자, 이 실험 대상자들이 자, 종종 rewrote는 다시 썼대. 자, 비슷한 부분을 썼대. 그 이야기들의 비슷한 부분을 썼대. 그들 자신만의 마인드로, 생각으로. 특히나 자, 어떤 부분들 다 썼냐면 자기만의 방식으로. 자, 이런 부분들이야. 이때 that은 주관대죠. 주격 관계대명사. 자, made sense가 이해했다는 뜻인데, 자, 그들에게 이해가 됐던 부분이 아니고요. 가장 이해가 안 된 부분이야. 이 least라는 것은 최상급이야. 가장 적게 이해가 됐으니까 가장 이해가 안 된 거지. 그지? 본인들에게 가장 이해가 안 됐던 그 부분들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 스토리를 비슷한 부분을 다시 쓰더래. 알겠지? 상상력을 이용해서. 자, 뭔 말이 뭔 말인지 모를 수 있어. 아직은 중1들은. 자, 보자. 이 사람이 결론을 내렸대. 이 실험을 통해서 결론을 내렸다는 거야. that 이하의 결론을 내린 거죠. 아, 이 인간이란 존재들은, 자, 이거는 안 써도 되는 접속사입니다. 얘가 분사구문이니까. 자, 뭐뭐 했을 때란 뜻이야. 분사구문. 요즘 네 중학교 1학년들도 보시면 분사구문 배웠죠? 자, 인간들이 문제에 직면하게 되면 사람들은 활용을 하더래. 활용하다. draw upon. 자, 우리 정신적 schemata라는 걸 활용하더래. 아, schemata가 뭘까요? 혹은 모를까 봐 풀어주신 거야. 그 schemata가 뭐냐면 우리 두뇌 속에 있는, 우리 뇌 속에 있는, 뇌 속에 안에 지식이 저장되어진 그런 선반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뇌 속에 우리 지식이 저장된 이 선반이 따로 있어. 알겠지? 거기에서 이렇게 끄집어내다, 이걸 활용하더라는 거야. 끄집어내서. 알겠지?
자, 우리가 어떤 문제에 부닥치면 "어, 내가 이거 몰랐던 내용인데?" 이런 문제에 부닥치게 되면 내가 원래 알고 있던 그 민간 설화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것이 재탄생되더라. 이해되니? 아, 어려운 말이죠. 아직 1학년들은 좀 파악하기 힘들어요. 하지만 어려운 것도 자꾸 들어둬야 돼요. 뭐 하기 위해서? To fill in은 채우기 위해서야. 그치? 어떤 사소한 그 차이를, 갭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 기억력 안에서. 알겠죠? 그래서 따라서 결론은 그거야. 따라서. Therefore는 그리하여, 그래서, 따라서 이런 거니까 결과적으로 말하는 거야. 우리가 기억을 하는 것은, 이거 동명사지. 동명사는 무조건 3인칭 단수 취급해라. 그래서 여기 be동사 is 쓴 거다. 자, 우리가 기억을 하는 것은 결국은 상상력이 풍부한 과정인 거야. 자, 이거는 주관대지, 주격 관계대명사. 자, 어떤 과정이냐면 상상력이 풍부한 과정인데 포함하고 있는 과정인 거야. 자, involve는 뒤에 동명사를 또 목적어로 취합니다. 자, 무엇을 기반으로 하여? 과거의 경험을 기반으로 하는 걸 포함한 상상력이 풍부한 하나의 과정이더라. 기억이라는 것은. 알겠지? 자, 그런 뜻입니다. 결국은 마지막 문장이 주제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이에 불필요한 문장이 하나 끼어 들어갔거든. 그거를 니네가 이따 찾아야 돼. 알겠죠? 아주 쉽죠? 이미 선생님이 다 했기 때문에.